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이어서 혼자맨에서 잘리지 않고 다시 인사를 드리게 된 혼자맨 이기입니다. 오늘 솔쌤 서경 선생님 그리고 쿨쌤 조지훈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두 분 모시고 또 이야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금융권 블라인드 채용이 강화가 되면서 곳곳에서 많은 합격자들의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 은행 나아가서 금융권에 나이가 안 보게 된다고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영향이 어느 정도 있을까요?
실제로 저희는 직접적으로 많은 취준생들을 만나고 있으니까, 합격하는 친구들을 보면 30 초반, 중반 때까지도 합격하는 친구들을 만나고 있거든요. 확실히 이제 특히 은행권에서 블라인드 채용이 어느 정도 완전히 정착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고, 실제적으로도 작년 하반기 같은 경우에 농협 6급에 70년대생 합격했다는 소식도 있었고요.
네.
근데 우리은행의 경우에도 38살 취준생이 합격했다는 걸 보면 그래도 이제 은행권 내에서는 굉장히 좀 블라인드 채용이 전반적으로 강화되었다, 이렇게 믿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그러면 보톡스 맞고 <laughs> 염색하고.
올 하반기 농협 6급.
예.
모든 채용 과정에서 이게 블라인드가 아니라는 그런 좀 썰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임원 면접에서는 사실은 나이 정보를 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떠돌던데 그런 얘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할 수 있을까요?
근데 물론 임원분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전반적인 정보에 가장 많이 접근을 하실 수 있으니까 보실 수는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신한은행의 경우에는 채용위원회에서 채용 단계별로 그 과정들을 점검하는 절차들을 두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임원이라면 굳이 나이를 보면서, 그죠?
네. 안 보죠. <laughs> 예. 뭔 부귀영화를 노린다고?
<laughs> 그걸 봤다가 자칫 잘못하면 언론에 나오고
<laughs> 예. 예. 임원은 임시직원인데.
<laughs> 잘릴 수도 있는데
<laughs> 예, 언제든지 잘릴 수 있는데. 예.
그런 리스크는 아마 임원분들이 굳이 지려고 할 것 같지 않습니다.
안 하시죠. 예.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부분이다.
예, 그건 믿고 그냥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죠.
예.
그래서 직무와 관련 없는 개인정보를 이제 면접에서 질문하게 되면 과태료 500만 원 이하까지 받을 수 있는 상황이어서, 그런 리스크.
아, 예. 예, 블라인드 채용법. 예.
뭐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니겠죠, 이제.
물론 특히나 이러한 은행 금융기관의 경우에는 이런 과태료 금액에 상관없이 과태료 처분을 받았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네. 네.
네.
굉장히 어떤 치명적인,
언론에 나오면 이제 다들 호박 날아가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개인정보 관련해서는 뭐 키라든가 체중, 그다음에 출신 지역, 특히나 예전에 많이 물어보곤 했던 부모님 뭐 하시노, 이렇게 부모님의 직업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이제 물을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방금 말씀해주신 부분 같은 경우에 시중은행에 좀 국한된 얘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번 편에서도 은행 말고도 이제 자소서 날릴 것이 굉장히 많다고 하시면서 보험사나 증권사 그리고 제2금융까지 말씀해 주셨었는데, 그렇다면은 이 블라인드 채용의 여파가 과연 금융권 전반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시는지.
아마 일단 정부에서는 그렇게 하고 싶어 할 거예요. 하고 싶어 하는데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떠냐면 사실 은행이 이제 채용비리 사건 때문에 은행연합회 주관으로 모범 규준을 만들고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을 한 거거든요.
네.
근데 은행연합회 회원사들이 지금 시중은행에다가 지방은행, 그 다음에 산업은행이랑 수출입은행 같은 특수은행들 이렇게만 모여가지고 지금 모범 규준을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전 금융권으로 정부의 바람대로 다 이렇게 가지는 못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은행은 그렇다라고 보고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증권보험금 어떡하느냐, 금융지주계열도 아니고 그런 증권사들 어떡하느냐. 제가 볼 때는 좀 당분간은 시행하기가 어렵지 않겠냐. 왜냐하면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아무래도 고객 서비스도 해야 되고 직원 간의 융화 뭐 이런 것들 많이 봐야 돼서 사실 나이 많은 친구를 이렇게 채용한다는 것은 조금 조직 내에서 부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굳이 의무사항이 아니면 적용하더라도 가장 늦게 적용하려고 애를 쓸 것 같습니다.
결국 나이를 볼 수도 있다는 뜻이네요. 금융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네, 뭐 제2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당장 눈 감아라가 의무사항이 아니면 실눈이라도 뜨려고 그러겠죠.
네.
<laughs>
이게 특히나 이 조직 입장에서는
네.
네.
뭐 우리나라 기업들이 대부분 이제 매년 공채로 해서 채용을 하고 호봉제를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이 나이라는 걸 사실 무시하기 어려운, 그래서 뭐 만약에 이제 나이 많은 신입 회원을 뽑았을 때는 사실 책임자보다 나이가 많게 되고 이런, 예, 그렇죠.
네. 불편하죠.
전체적으로 팀 융화에 좀 저해 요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려하는 거죠.
네. 네.
실제로 많은 취준생들이 나이 걱정을 많이 하는데 이제 제 나이가 벌써 29이라서 걱정이다 뭐 이런 친구들도 많이 봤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친구들한테 이 나이까지는 괜찮다라고 이제 딱 잘라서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괜찮은 나이가 어느 정도일까요? 마지노선이라면?
일단 뭐 은행하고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나이를 안 보니까요.
네. 네, 그렇죠.
적는 난도 없으니까 일단 얼굴이 동안이면 <laughs> 항상 괜찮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솔직히 이제 피부 관리나 이런 거 좀 신경 쓰시고, 대신 다른 곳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 한 30초 정도?
네. 초라고 하면은 몇 살 정도까지를?
예, 뭐 일단 우리 혼자면 나이보다는 많아야 되겠죠. <laughs> 뭐 제 볼 때는 한 33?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도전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도전이 예를 들어서 꼭 그 이제 한 곳, 두 곳 요렇게만 도전하는 게 아니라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공기업 계열의 금융지주사라든지 아니면 IBK나 농협은행 같은 경우에 아까 쿨쌤님 말씀하신 대로 진짜 40 가까이 된 친구들도 이렇게 되는 거 보면 충분히 도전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저기 나이에 오히려 위축되는 게 제가 볼 때는 면접에서 정말 마이너스 요소로 보이고요. 그래서 이 나이가 좀 들었더라도 당당하게 나이 좀 많다 대신 나 이런 거 준비했습니다 해서 좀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는 그런 연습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결국 어떻게 보면 면접에서는 나이에 대한 뭐 질문이 안 나올 수는 없다는 얘기네요.
음.
그런 부분에서 어떤 질문을 하시거나 그 질문을 할 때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그런 팁 같은 게 있다면 좀 말씀해 줄 수 있으신가요?
결국 이 나이 관련한 우려, 인사 담당자 어쩔 수 없이 가질 수밖에 없고요. 근데 대신에 나이가 많아 보임에도 불구하고 뽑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명확한 근거를 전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본인만이 은행, 그 금융기관에서 펼쳐낼 수 있는 역량에 대해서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면접 답변이 필요할 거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그 관계, 그 동료들하고의 관계 부분에 있어서도 우려되는 부분이 많을 테니까 이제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상하 어떤 동료들하고 잘 섞여서 융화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충분히
네. 네.
어.
어필한다고 하면 나이가 이제는 그렇게 큰 장애 요소는 되지 않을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 장애를 극복한 또 취업 후기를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카페, 혼잡 카페에서 읽었는데 <laughs> 네.
아, 보셨어요? 예, 그 굉장히 장황하고 긴 글인데.
아, 예. 32세 우리은행의 취업에 성공한, 제가 알기로 3년 정도 준비를 했던, 아, 5년인가요?
예. 네. 아, 5년입니다. 예, 그 6년근에 1년 모자라는.
아,
<laughs> 예. 거의 완성될 뻔 했었는데 5년 정말 길게 했었죠. 그거보다 제가 비결이라고 이야기하시면 저는 두 가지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일단 존버 정신이라고.
아, 존버 정신.
예. <laughs> 일단 멘탈 무너지지 않아야 되거든요.
네.
생각해보세요. 그 친구 얼마나 멘탈이 많이 나가겠습니까?
네.
그 긴 후기에 보면 자기 예전에는 이 블라인드 채용 시절, 블라인드 채용, 그 그 스펙 초월 시절까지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 신한문에 2만 바이트 자소서 썼던 그 제가 그 첨삭한다고 컴퓨터 터졌는데 그 2만 바이트 자소서도 기억을 하고 있고, 그때 진짜 자소서밖에 없었어요. 자소서만 붙으면 바로 면접을 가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시절에는 자기 나름 또 자소서 쓴다고 열심히 했는데 어느 순간 그거 다 치우고 NCS 하라 그래서 NCS도 <laughs> 열심히 하고, 그 전에는 탈스펙 전에는 사실상 저 이제 자격증으로만 가던 시절도 있었어요. 진짜. 근데 그 친구는 정말 좋은 자격증을 들고 있었거든요. 자격증 따고 보니까 스펙 초월 시대로 넘어오고, 스펙 초월 시대 자소서에 열심히 하다 보니까 NCS 시대로 넘어와서 멘탈이 정말 한두 번 무너진 게 아닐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저한테 그런 얘기 했었어요. 자기 스터디했던 친구들 벌써 몇 년 전에 다 은행 다니고 있고 지금 은행 벌써 한 4, 5년 차 돼갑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어요. 근데 그거 버티면서 했다는 자체가 일단 크게 박수 쳐주고 싶고요. 네, 두 번째 비결이라고 하면 그 친구는 자기의 약점이 뭔지를 정확히 알던 친구였었어요. 그래서 사실 그 자소서가 약한 시절에는 저한테 자소서 첨삭 받겠다고 10시간, 이 왕복 10시간 와가지고 2시간 자소서 첨삭 받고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NCS가 새로 도입됐다라고 하니까 인강으로 축제 자서 NCS 이제 혼자 NCS 신청해가지고 듣고, 그 다음에 면접도 자기가 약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해달라고 이야기를 했던 친구예요. 그래서 자기 PT는 좀 잘하니까 인성에서 이런 부분이 정말 안 되니까 요거 중심으로 선생님 좀 봐주세요. 그럴 정도로 자기 약점을 정확하게 알고 있던 친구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비결이라고 하면 첫째는 존버, 두 번째는 철저한 자기 분석. 이게 비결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뭐 기간에 상관없이 계속 끊임없이 0점 조정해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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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꼭 마지막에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 친구처럼 지금은 사실상 나이 이야기 많이 나왔는데 정규 분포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전에는 이 꼬리하고 머리 부분이 아예 딱 잘려버려 가지고 중간만 남아있는 정규 분포였으면 지금은 정규 분포가 꼬리와 머리까지 쭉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확률은 적더라도 존재는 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미리 겁먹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이 확률이 적다는 얘기는 또 도전한 친구들도 많이 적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고 해서 지레 겁먹지 마시고 꼭 열심히 이제 좀 존버 정신으로 <laughs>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피부 관리합시다.
피부. <laughs> 역시 결론은 피부입니다.
존버와 피부 관리로.
<laughs> 존버와 피부입니다.
네. 네. 오늘 두 분 모시고 말씀 나눠봤는데 이제 또 어디로 가셔야 된다고.
<laughs> 예. 예. 금융대전 사실 오늘 특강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에게 또 취업 준비할 때 어떻게 하면 좀 집중적으로 준비해라 이제 취업 특강을 하러 갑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좀 이렇게 놓쳤을 수도 있겠지만 다음번에는 아마 그 취업 특강 내용 관련돼서 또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따라가셔가지고 좀 분위기도 파악해 주시고 그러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나눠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